안녕하세요. 상담사 레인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 제목이 뭐냐면 성형하면 과연 팔자가 바뀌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 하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는 뭐 말이 많아요. 뭐 유명하신 그 관상하시는 분들도 뭐 효과가 있다 없다 이렇게 말이 나뉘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 뭐 제 생각 내지 소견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 자, 성형을 하면 팔자가 바뀌는가? 자, 얘기 한번 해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굉장히 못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누가 봐도 좀 못생겼어. 그럼 일단 사람이 자신감이란 게 생기기가 조금 힘들게 되겠죠. 그죠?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좀 이뻐야지 뭔가 남한테 말 한마디 할 때도 좀 약간 자신감이 좀 있거나 이럴 수가 있는데, 누가 봐도 좀 못생긴 얼굴이고 대화하기 싫은 이미지라면 그냥 알아서 주눅이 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마인드가 밝아질 수가 없고, 좀 이제 컴플렉스 같이 내가 이제 뭐 눈이 되게 못생겼다, 혹은 뭐 코가 되게 못생겼다, 뭐 얼굴에 커다란 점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치아가 또 엉망이다, 이렇게 돼버리면 그 부분을 감추기에 급급하고, 내가 말하거나 행동할 때 당연히 그런 부분들이 또 남한테 어떻게 비춰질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인드 자체가 일단 처음에 얘기한 대로 그 긍정적이거나 자신감 있는 행동이나 태도가 나오기 좀 힘들거든요. 근데 자, 티비 보시면 우리 그 유명 연예인들 있으시죠, 그죠? 뭐 누가 봐도 성형해서 굉장히 이뻐진 케이스가 더러 몇 명이 있어요. 유명하신 분들, 그죠? 이건 뭐 검색해 보셔도 아실 거고 일반인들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자, 예를, 예를 들어서 굉장히 못생겼던 사람이었어요, 그죠? 근데 그 사람이 과연 그 얼굴로 계속 살았으면 진짜 유명한 스타가 될 수 있었을까? 혹은 그 화장품 씨에프 같은 거 찍을 수 있었을까요? 당연히 못 찍었겠죠, 그죠? 그럼 사는 게 당연히 지금 같을 수가 없고 뭐 이렇게 자신감이 붙은 행동과 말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성형을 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거나 혹은 뭐 더 이뻐지기 위한 거는 물론 나쁜 건 아닌 거지만, 최소한 내가 이제 조금 자신감이 없거나 계속 뭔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거나 조금 남들 봤을 때 너무 단점으로 보이는 부분은 분명히 성형으로 고치시는 게 무조건적으로 운이 좋아진다라는 걸 음, <laughs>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어, 일단 이쁘니까 남들이 보는 것도 당연히 나를 이쁘게 보겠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눈 떠서 거울을 봤는데, 아, 내가 봐도 내가 너무 이뻐. 그럼 어떻게 돼? 자신감이 붙거든요. 그죠? 그래서 또 기분도 좋아지잖아. 그죠?
자신감이 붙으니까, 이뻐 보이니까 내가 봐도. 그럼 당연히 남들도 나를 좀 이쁘게 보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건 거고, 말이나 행동도 분명히 자신감이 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관상을 바꿔가지고 뭐 성형을 해가지고 뭐 한다 하더라도 원래 골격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효과가 없다 이런 말들보다는 저는 그걸 무조건 하시는 게 어, 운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가지고 자기 개인적인 마인드나 행동 패턴이 다 달라질 거기 때문에 결함이 있으신 분들은 <laughs> 수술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상을 볼 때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보통 이제 그 기본적인 이제 마의상법이나 이런 거는 저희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 나무 기운의 기준으로 이제 그걸 설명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눈은 뭐 화를 나타내고 있고 불의 기운을 나타내고 있고 뭐 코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광대 같은 경우는 뭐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뭐 말이 많지만, 중요한 거는 뭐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제 사주가 이제 물이기 때문에 눈 같은 경우는 불의 기운에 해당돼서 저한테는 통변하면 뭐 눈이 되게 이뻐지거나 커지면 되게 재물운이 상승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각 개인마다 이제 어디 수술함으로써 어디가 좋아진다라는 건 조금 다를 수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뭐가 됐든 무조건 이뻐지고 <laughs> 나아진다라는 거는 지금보다 훨씬 더 긍정적이나 자신감 있는 생각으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할 때는 보통 어떤 걸 많이 하냐면 사주에서는 뭐 어딜 고치면 어디가 좋아지나요? 이걸 물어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제 가려고 하는 병원이 뭐 여러 군데가 있으면 어느 병원이 더 좋을까요? 혹은 뭐 그 사람하고 나랑 뭐 소위 사대가 맞나요? 왜 같은 병원이라 하더라도 수술이 잘 됐지만 진짜 그거는 요즘 말로 케바케거든요. 같은 선생님이 수술했는데 되게 좋게 나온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거는 뭐 내 운이나 그 달에 혹은 그 해의 기운도 약간 들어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더 나은 병원 혹은 더 나은 선생님, 더 나은 시간대 이런 거는 뭐 사주나 다른 걸로 점 보는 방법으로 이제 그 고를 수가 있고요. 그냥 단순히 뭐 성형하면 내가 운이 좋아지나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당연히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 되게 신경 쓰이거나 고, 고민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laughs> 무조건적으로 수술하는 걸 추천한다. 그 다음에 뭐 운이 뭐가 좋아졌다 이걸 떠나서 일단 마인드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긍정적인 효과나 그런 식의 살아가는 삶의 태도 자체가 이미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은 기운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밝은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은 그 긍정적인 효과가 몰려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정적이시거나 우울하시거나 자신감 없으신 분들은 매사 좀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부정적으로 보는 시야가 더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운이 흐름도 중요한 거지만 자기가 그 하는 짓, 받아들인 행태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분명히 가감 효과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저는 수술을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뭐 역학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어디까지나 제 말은 참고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냥 궁금하셨던 분들한테는 적어도 뭐 팁, 정보 정도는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뭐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추천 저도 부탁 좀 드릴게요. 그리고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뵐 테니까 기억해 주시고 자주 들어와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